안녕하세요 여러분, 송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그 그냥 처음, 처음 이거를 열기, 처음 채널을 만들기도 했고 해서 어, 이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이벵은 우선 본격적인 이벵 물품은 이렇게 그냥 포카로만 이루어진 이벵 물품이고요. 그리고 덤이랑 뭐 그런 형식으로 그런 형식으로 뭐 도무송이나 이런 걸 조금 넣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지금 보여, 지금 이 물품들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여드리기에 앞서가지고 이거는 제가 지금 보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좀 여기가 많이 이렇게 트고 아프고 해가지고 빨리는 못 넘기고요. 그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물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물품이거든요. 초점, 네, 보여드릴게요. 한결님 출처. 지금 제 카메라가 색감을 정확하게 담아내지는 못해가지고, 아이고, 좀 더 정확한 색감을, 어, 색감을 원하시는 분은 그 이벵 당, 당첨자분이 좀 더 원하시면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한결님 문 시리즈고요. 이게 계속 밀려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출처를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아, 지금 밖에 잡음은 정말 죄송합니다. 이건 흥, 흥배님 출처, 친별님 출처, 뾰짐님 출처, 힙땡이 출처. 아, 힙땡이는 제가 저랑 반모인데 그냥 출처 기재는 님으로 했습니다. 존칭 사용해서 하보리님 출처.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본 이벵 물품이고요. 양식은, 양식은 설명 참고해주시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 또 많은 굿즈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